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포켓몬스터 화이트 투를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잡을 거냐면, 오늘 무엇을 잡을 거냐면 바로 레지락, 레지락으로 와주시면 돼요. 레지락 잡을 거예요. 자, 자, 이제는 처음에는 바로 물풍경 시티로 오셔서 그리고 포켓몬 리그 다 깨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야콘로드로 들어가 주세요. 이 앞은 야콘로드, 야콘로드로 들어가시고 앞으로 쭉 가주시면 앞으로 쭉, 자, 이쪽으로 지나가서, 아, 이거, 아, 처음부터 보여드려야 되나? 자, 계속 앞으로 쭉, 아니구나. 이쪽으로 가서 어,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 광차가 있습니다. 광차를 타주세요. 광차 탈래? 예, let's go 광차! 여기 광차를 탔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지나, 아, 여기 아닌데. 아, 여기, 여기를, 여기 괴력을 써서 여기를 지나가 주시고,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나옵니다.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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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 강, 왼쪽에 있는 강을 지나 일단 얘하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스틱입니다. 자, 그럼 잭스가 승부를 걸었다. 롱스톤. 오. 자, 큐에무, 화이트 큐에무. 이건 다 끝냈습니다. 자, 크로스플레임. 자, 효과가 별로지만 그래도 뭐 갑니다. 레벨이 백이기 때문이죠. 자, 대구리. 자, 역린으로 두 명을 한 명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었으면, 자, 그러면 강철톤이 나온다. 그러면 또 우리는 또 역린을 연속으로 쓰죠. 영, 역린을 연속으로 세 번 연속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멈추다 혼란에 빠져도 제가 그 정도는 죽였고요. 그럼 다시 계속 가주시면, 아, 아이, 그 참.
진짜 얌생이.
자, 자, 여기에 딱구리가 나오군요. 딱구리를 영웅으로 상대해주고, 어쩔 때는 랜덤으로 두 번 연속, 한 번 연속이 있는데, 음, 모르겠네. 오, 난 두 번이네. 아, 아, 그, 자, 롱스톤. 롱스톤은 크로스 플레임으로 처리할게요. 크로스, 아, 제발 자신을 공격하지 마. 안 돼. 영웅도 모른 채 자신을 공격해버렸어. 아, 효과 좋아, 효과 좋아. 효과 좋아, 효과 좋아. 그래도 백 렙이니까. 자, 다시 한번 크로스 플레이. 정신 차려. 그렇지. 발사. 그냥 가버려. 그냥 별것도 아니야. 그냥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 가버려. 에이, 에이, 제가 롱스톤 씨. 그, 꽤 하는구나. 나 원래 꽤 하는데. 자, 스프레이를 촥촥촥 뿌려주시고, 자, 이쪽으로 길이 들어가시면 여기 태엽산 있죠? 태엽산 지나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거를, 하지만 여기는 나중에 옵니다. 나중에 가는 법은 이렇게 하고, 또 나중에는,
누가 이런 일을 꾸몄느냐 이게.
자, 여기는 아직이고요. 자, 여기서 광차를 타주세요. 자, 이쪽으로 가서,
그렇습니다. 제가 범인입니다. 요즘 회장님과 도련님께서 낭비가 심하시길래 돈의 소중함을 깨달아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자, 여기로 또 광차를 타주세요.
거기에 회장님과 도련님의 낭비 명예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 돈이 굴라는 종업원들도 돈없이 돈을 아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이쪽으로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번 일을 꾸민 것입니다.
가주면, 가줬으면 계속 이어서 열차를 타시고 파도 타기를 써주세요.
돈만 번 것치고 되게 지나친 것 같더라고.
자, 갑니다. 이제 쭉 갑니다. 쭉 가주시면 여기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를 지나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괴력으로, 괴력으로 계속 밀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이 광차를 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가주시고, 여기는 일단 여기 길을 나갈 수 있으면 길을 뚫어주시고, 여기로 왔죠? 그럼 바로 위쪽에 여기 공간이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쭉쭉 가다 보면 넓이가 나오죠? 여기에 포켓볼, 포켓몬 볼 모양이 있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가주시면 여기에 보시나요? 석상이 있습니다. 석상이 있는데 포켓몬 볼로, 자, 이쪽으로 딱 가운데 딱 서셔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을 가주시고 아래, 아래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으로 하면 발 밑에 오래된 스위치가 있다. 밟아보시겠습니까? 예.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무거운 소리가 들렸다. 빨개졌죠? 그럼 여기 딱 다시 들어가 주시면 여기에도 빨간색이 생기면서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생겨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쭉 가주시면 레지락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레지락이 있는데 레지락한테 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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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있네요. 하, 아니 레지락 아니냐? 가라 큐레무 데스크. 큐레무가 왔으니 자, 가방으로 들어가서 저는 바로 마스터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네, 저는 유쿠시 아그놈하고 또 누구였지? 걔네들 세 명 다 잡았죠. 예, 다 잡았습니다. 네, 전 잡았습니다. 레지락, 바위산 포켓몬. 이, 네, 음, 음, 딴딴딴. 자, 얘를 자, 그러면 빙, 빙산의 방에서 열쇠가 오픈이 됩니다. 짠! 짜자잔! 방산의 열쇠가 손에 넣었다. 빙산의 방을 선택할 수 있게 돼 키는 통신하면 다른 사람이 장, 잠겨있는 맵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바위의 힘을 가지고 이곳을 지키는 자, 레지락이 여기 지키는 자죠. 자, 그러면 당연히 동굴 탈출 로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죠. 나가, 바로 나가줍니다. 척척척척. 그리고 몇 가지 설명할 게 뭐 또 있는데, 이쪽에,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이분들이 있어요. 이분들한테 휴, 어제도 방금 바위깨기에서 보면 결국 너희밖에 바위깨기를 배우지 않았군. 이렇게 하는데, 바위깨기를 만약에 가지고 있, 있으신 분들은 어, 바위깨기로 해주시면 뭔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자, 가보도록 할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제가 하고 있, 있는 것은 드라스틱이라고 모바일로 할 수 있는 닌텐도 게임. 자, 레지락 가, 보, 레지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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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레지락 상태를 본다. 음흠. 철벽, 차지밀, 로건, 전자포. 그리고 뭐 여러가지 차분한 성격. 음흠. 먹는 것을 제일 좋아한다는데. 네, 그럼 그렇구만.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